항상 총량의 법칙을 믿으시고 웬만하면은 좋은 거 많이 하려고 하시고, 뭐 생로병사 어, 그런 거 보면 경각심을 좀 많이 느끼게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인생을 너무 빡빡하게 살자는 게 아니라 분배를 잘해서 당연히 나이가 들면 아프겠지라는 것보다는 최대한 잘 유지시켜서 나가는 게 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해보고, 이렇게 크게 다치고 나서 수술하고 이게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또 도장까지 다시 복귀한다는 건 좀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. 좋은 분들이 많이 또 연락 주고 이렇게 살펴주고 또 보고 싶다 하고 하니까 결국은 사람 때문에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하는 운동 자체가 강한 운동이고 육체적으로도 안 다치게 하는 거지만 마음적으로도 안 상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치 굉장히 힘들죠, 사실은. 근데 그 정도 목표로 가야지 우리가 되게 재미있게 즐겁게 오래 할 수 있는 문화나 운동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시합 굉장히 많이 출전을 해요. 십이월에 계신 분들은 열정이 넘쳐서 그런지 이대로는 한 해를 포기를 못하겠다. 아침밥부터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어서 다치지만 않게 안 다치고만 돌아오신다면 정말 바랄 게 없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